하겠습니다. 저는 최홍익 역의 김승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5년 전인가 6년 전인가 제가 이 명동 로망스를 공연을 보러 가서 그날 제 기억에는 아마 이중섭 선생님의 이제 기일이었나 봐요. 그래서 제 객석에 그분의 이제 코트와 이렇게 꽃 한 송이를 올려놓고 공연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때 너무 울림이 컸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명동 로망스를 꼭 하게 된다면 진짜 너무 행복하겠다 했는데 행복한 순간이 왔네요. 네, 너무 행복하고요. 네, 정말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을 했던 것 같고, 우리 배우들, 먼저 또 마지막 공연했던 배우들께도 감사드리고, 또 우리 장인 엔터테인먼트 하나 많은 도움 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크리에이티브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혜린 역할을 맡은 길하은입니다. 일단 스태프분들, 장인 엔터테인먼트 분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 일단은 제가 죄송해요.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그냥 좋은 배우들, 좋은 스태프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이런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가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어떻게 만나가지고 너무 많이 배웠고, 너무 같은 무대에 서는 게 정말 영광이었고 정말 많이 얻어갑니다. 너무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동 로망스에서 박인환 역할 고인물 원종환입니다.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명동 로망스가 저는 아까 연출님이랑 또 우리 작가님, 작곡가님이랑 현장에서 얘기했는데 8년 됐더라고요. 8년 동안 명동 로망스 같이 하면서 너무나 많은 추억이 있고 또 그랬습니다. 이 옷도 이 의상이 한 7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저 인제에 그 박인환 선생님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좀 보관을 하면 <laughs> 여러모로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혼자 해봤고, 근데 참 명동 로망스라는 작품을 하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요번에 하면서 참 이제 조금 뭔가 자리가 잡혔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항상 명동 로망스가 무슨 문제에 항상 이렇게 직면을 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러면서 요번에 할 때 이제야 또 명동 로망스가 자리를 잡혀서 여러분들께 좀 더 완전 완성된 어떤 그런 것으로 좀 이렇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명동 로망스 참 그 시대처럼 작품도 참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든 해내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존버는 승리한다. 명동 로망스도 참 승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명동 로망스는 다시 꼭 올 거라고 저는 꼭 생각하고 여러분들 지금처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선우 역을 맡은 임진섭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명동 로망스가 잘 끝나게 된 것 같아요. 형님 말처럼 또 올라오게 되겠지만 그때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다음도 정말 중요한데 이 작품을 하면서 배운 게 지금 내가 행복한가에 대해서 많이 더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게 답이 어떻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여러분도 작품을 보고 나서 한 번씩 지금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망스 다방의 마담 김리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정말 한 해 한 해가 너무 소중한 공연이었고요. 그다음에 제 평생 정말 잊지 못할 공연이었고, 저를 이렇게 로망스 다방의 마담으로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봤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중섭 역을 맡은 김수용입니다. 예. 사실 이런 때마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무슨 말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그리고 안에서는 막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넘쳐 흐르는데 이걸 어떻게 밖으로 빼야 할지도 고민이 너무 많이 돼서 항상 이렇게 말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복귀해 보면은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laughs> 부끄러웠던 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차근차근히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좋은 말씀은 다 했으니까 사람을 얻은 것 같아요. 2018년도에 처음 명동 로망스를 하고 나서 그때 다들 너무나 고생스럽게 공연을 하고 나서 너무나 이제 힘든 상황이었는데 다시 공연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 그때 멤버들이 그대로 다 같이 가느냐고 물었을 때 다 함께 한다는 얘기 듣고 아무런 고민 없이 다시 참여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었고 지금 새로 함께하는 사람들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었고 이들과 함께 정말 숨을 쉴 수 있었다는 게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너무나 많은 걸 받아가고 얻어가는 공연이라서 너무나 기쁘고요. 이 한 해가 너무나 소중하고 아쉬웠습니다. 그만큼 저희에게 중요하고 사랑스러운 이 공연을 또 여러분들께서 다 찾아주시고 또 여러분들 사랑을 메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명동 로망스를 만들어냈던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존경을 드리고 앞으로 이 작품이 계속 더 오래오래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무대 위에 있는 모든 친구들, 무대 밖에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배우분들의 이제 소감을 간단히 들어봤고요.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의 티켓 아주 저희가 소중히 받아놨는데요. 저희가 한 명씩 배우 한 명씩 한 장을 뽑을 겁니다. 뽑으면 그 배우가 뽑은 배우의 캐스팅보드 사진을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네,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요. 네, 갖고 싶다 그랬는데도 안 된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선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꼭 소중히 꼭 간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부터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고 제가 호명하시는 분, 그 좌석에 계시는 분들은 로비에 나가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뽑았는데 뭐 기라운 배우로 이름을 말씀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자, 그럼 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가 뽑은 분은요. 자, 10열. 예. 10열 16번. 계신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안 버리실 거죠? <laughs> 농담이고요. 네, 좀 이따 로비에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얼굴을 가져가실 분은 4열 14번입니다.
아, 저기 계십니다.
아, 확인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하게 됐습니다. 받으신 분은 제 의상과 함께 인제에 확인하고 네. 같이 이 의상 위에 얼굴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죄송합니다. 2열 6번. 네.
여기 계시죠? 여기 계십니다.
네, 확인은 안 하겠습니다.
네. 제 얼굴 가져가실 분은
이거 체크를 하는 건가요?
네, 체크하실 겁니다.
네, 12열 15번입니다.
계신가요? 아, 예.
오른쪽인 거죠, 일단.
오른쪽에 있는 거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9열 19번.
9열 19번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뽑겠습니다. 네. 이러면은 이건 하나잖아, 그치? 두 개가 아니라 하나잖아, 그치?
오른쪽, 오른쪽.
자. 1열 11번.
아유,
두 개 들고 맞나?
감사합니다. 네, 본인이 예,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다가 예.
갖고 있어요? 저희가요?
네, 아니. 예.
저희가 가져가나요?
저는 그냥 안 드리면 안 돼요?
아, 다 보였다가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여러분들 정말 힘든 환경 속에서 여러 가지로 모두 힘든 상황인데 저희 공연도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이렇게 마지막 끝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못 드리는구나.
그동안 명동 로망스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뭐 이별이 있으면 또 다른 또 만남이 시작되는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 또 가정의 평안과 개인의 행복이 꼭 깃드시길 진심으로 저희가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들도 정말 건강하고 또 다른 작품이든 또 다시 명동 로망스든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곽인환. 다음에 언젠가 꼭 다시 또 만납시다.